십이월 구일 강아랑이 전해주는 정치권의 뜨거운 말말말, 강아랑의 정치랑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외신이 본 국회 앞 풍경입니다. 윤석열대통령 탄핵소추안 가결을 요구하는 대규모 집회가 지난 주말 국회 앞에서 벌어졌죠. 평화적인 분위기에 외신들이 주목을 했습니다.
South Koreans value their democracy. They've turned out in their thousands to protect it.
프랑스 통신사인 에이에프피는 국회 앞의 상황을 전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직접 만든 깃발을 들거나 케이팝에 맞춰 응원봉을 흔들며 탄핵 표결을 촉구했다고 밝혔습니다. 영국의 BBC도 한국의 시위 집회는 마치 야외 음악 축제 같았다 이렇게 밝히면서 이태원 참사와 같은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모두가 노력하는 모습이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또 미국의 뉴욕타임즈도 축제 같은 분위기에서 집회가 시작됐다고 전했습니다. 외신의 눈길을 끈 건 또 있었습니다. 바로 재치 넘치는 깃발들이었는데요. 집에 누워있기 연합, 강아지 발냄새 연구회 등 정치색을 배제한 채 해악을 강조하는 문구를 넣어서 깃발을 만든 겁니다. 이색 깃발은 지난 이천십육 년 박근혜 전 대통령 퇴진 촉구 촛불 집회에서 처음 시작이 됐었습니다. 또 시위 현장엔 걸그룹 소녀시대의 다시만난세계를 비롯해서 최근 글로벌 신드롬을 일으킨 로제의 아파트 노래 등 여러 케이팝 음악이 울려 퍼졌습니다. 특히 다시만난세계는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제 안녕이라는 가사 때문에 젊은 세대들의 아침 이슬로 재평가되면서 저항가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평화로운 시위가 이어질 수 있었던 배경엔 이번 사태도 극복해낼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작용했다는 분석입니다.
오랜 기간 동안 국민의 피와 눈물로 만들어낸 민주주의입니다. 뒷받침이 돼서 세계를 들썩이고 하는 케이팝, K-드라마, K-푸드 이런 K-컬처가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전 세계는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회복력에 놀라고 있습니다. 이 회복력 우리가 만들어가야 합니다.
엄숙하고 비장했던 과거와 달리 함께 즐기며 소통하는 축제로 승화된 시위 속엔 민주주의를 지켜나가겠다는 국민들의 염원이 뿌리 깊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아랑의 정치랑이었습니다.